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잠만보 지엑스와 카푸브루루 지엑스 한번 해볼 건데 돈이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원래 삼만 원인데 이거 사느라 만 천 원밖에 안 남았고요. 한번 뜯어보죠. 자, 이렇게. 잠깐만요, 여러분. 아까 한 바퀴 돈 것 같은데. 잠깐, 나 이거 돌려주겠는데. 자, 한번 꺼내보자. 아, 박스 안 찢어지게? 대신, 아, 찢어졌네요, 박스. 괜찮아. 이거 카드만 안 찢어지. 이렇게 있고요. 네, 어, 이따 자세히 보고요. 여기다 놓고 이렇게 있습니다. 잠만보 세트니 나중에 하고요. 이거 뜯어보자. 공부. 잠깐만요. 아, 뺐다, 뺐다. 네, 지엑스고요. 이렇게, 음, 오달피, 오달피, 우츠, 우츠동. 왜 다 있는 것만 나오지? 어, 턱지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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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실에 얘도 있는데, 목도, 뚜리키텔, 정지충이, 정지충이, 정지충이. 어? 나 엄청 중요한 거 본 거 같은데? 이거 일단 가져놔. 뚜벅분이, 뚜벅분이, 카푸꼬꼬꼬, 카푸꼬꼬꼬. 그래서 없는 게 카푸꼬꼬꼬밖에 없는데? 럭키, 아이템, 아이템, 모르고. 야, 잠만보 비켜. 너 때문에 안 돼. 네, 모르고 아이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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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포트, 서포트.
서포트, 인물, 서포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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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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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. 어, 나머지는 다 풀에너지고 나머지는 다 전기 에너지예요. 자, 이걸 한번 봐보겠습니다. 카푸코 이거 이렇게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잠만보로 해보죠. 이거 이따 다 정리할 거예요. 끝.